안녕하세요, 뗍니다. 오늘은 Q&A 해볼 거예요. 댁에 있는 걸 다시 썼습니다. 첫 번째 질문, 몇 살이신가요? 11살입니다. 2018년 기준으로 11살이에요. 반모 받으시나요? 소통하는 분? 제가 관심 걸고 말고 안 받습니다. 생일 언제세요? 12월 6일이에요. 네 번째 질문, 좋아하는 예능이 무엇인가요? 슈돌 개콘입니다. 다섯 번째 질문, 키 몇이에요? 140 아니면 141입니다. 자, 이렇게 Q&A를 해보았어요. 5가지 질문밖에 없었나요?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써주세요. 100명 감사해요. 바이. 사랑해요, 여러분들.